아프다, 이 새끼야. 제가 왼쪽 갈게요, 이러면.
네.
오.
다음 출신 맞을게요. 아이고, 못 맞았다. 비상.
오, 잠깐만요. 오, 나 맞을 것 같아, 폭주. 잠깐만요. 저희 조심해야 될 듯.
어, 반드시 맞아볼게요.
네. 어, 됐다, 됐다, 나이스.
다음도 맞을게요.
하연이 일로 한 번만요.
네.
대기나 하고 있습니다.
아, 까지 봐. 아, 안 없어지나, 이거? 이게 됐다. 오! 호호호호! 개빠른데? 이거 언제 사라지나요?
아마 다음 날고 사라질 것 같아요.
아, 저 아직 안 돌아서. 이렇게
아, 지금구나.
날아가고 하겠습니다.
네.
핸드 제가 할게요.
네.
두 번 때렸고, 이거 했고, 지금이야. 개세다 우리. 뭐야. 이거 왼쪽 해야 될 듯? 네, 왼쪽 하자.
네.
저 바로 만들어도 돼.
어, 튕기나?
안돼 안돼 안돼. 튕기면 안돼. 어, 안 튕겼다 안 튕겼다 안 튕겼다.
오, 안 튕겼어요. 오,
<laughs>
화면이 멈춰가지고 깜짝 놀랐네. 혹시 방금 즉사 썼나요?
아마 해도, 해도 빨리 네, 해도 빨리 졌어요. 진짜 맞으셔가지고.
아, 해도 맞았구나.
이거 우리 빨리 맞으면 안 되거든요. 바로 터져요.
오, 왜 글로 가? 끝나면 가운데 가서 오른쪽 만들게요.
네.
지금 해볼까? 우와, 나이스.
아, 오른쪽이죠?
음, 네.
어, <laughs> 저한테 끌렸다.
뭐야? 개식. 아, 내가 어그로 잡아놨는데 왜 그러지? 바로 가시죠. 오른쪽 유도 한번 가시죠.
네.
아, 이거 나간다. 어? 안 나갔다.
그러면 컷할게요.
네. 왜 이렇게 세지, 우리? 일 분 깨지면 알려드릴게요.
네.
깨졌어요. 이엠피 고. 미자는 이제 몇이에요, 환산? 한 십 점 팔 되나?
어, 네, 그쯤 되는 것 같아요. 십 점 팔, 십 점 팔사인가? 네, 대충 그 정도?
넘겨도 되면 알려주세요.
저 이십 초 남았어요.
한 십오 초면 넘겨도 되죠? 십오 초 때.
아, 네, 넘기셔도 돼요. 지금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십오 초. 고. 또 올라. 왜 이렇게 안 오지?
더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
쟤네부터. 어, 잠깐만. 나 아직 제노가 안 돌았네. 걸게요. 와, 씨. 제노가 안 돌았어. 깜짝이야.
오. 어, bind 했는데? 어?
까비 까비. 여기 가만히 있을까요?
네, 여기.
바인드가 걸린 상태로 나오는데 뭐지?
제가 날아가기, 안 걸리길래 날아가기 눌렀는데 빠르게. 아, 이러면 딜 많이 못했어요. 스매시도 다 안 바뀌었어요. 쉣. 일단 대비하시죠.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될 듯? 세져가지고. 일로 한번, 오른쪽 한번 와주세요. 일 층 오른쪽. 숫자 있나?
있어요.
반피 넘게만 좀 까주면 될 듯. 이 족자 돌만 합니다. <coughs> 일 층 오른쪽. 족자 빼볼게요. 족자 빼고.
일 층 왼쪽이에요.
네. 가운데 모여서 합시다.
어, 다음
네.
일 층 오른쪽 왔거든요. 텔포 시키죠. 독자 뺐어요.
빨실 맞고 갈까요?
텔포 시킬게요. 그냥 오셔도 돼.
아이고, 아, 네.
가운데로. 아이고.
아이고. 어, 오늘은 나를 따라오지.
아이고, 큰일 났네. 오면 걸, 지금 걸어도 돼요. 오른쪽.
어, 지금 걸어요?
지금이야. 네네네. 나이스. 제가 bind 할게요. 나이스.
어,
왼쪽 갑시다. 빨실로 조금 위험하니까. 조심, 족자 조심. 나이스. 휴.
오케이.
<laughs>
다행, 다행.
올,
한번 넘어갈게요. 두 분 되시면, 네.
여기서 극딜 할게요.
두 분 되시면 하면 돼요.
네.
고고.
갈까요?
네.
네.
아이고. 저희 지금 두 개구나.
아이고. 카링 bind 같이 걸려서 이거 혼동 갈게요. 빠질게요. 아, 이게.
어.
네. 왜요? 뭔 일 있어요?
스페이스바가.
아, 불독으로 갔나요?
<laughs> 네. <laughs>
이번에 갈게요, 지금. 미자라니.
아, 네, 넘어갈게요.
오, 깜짝이야. 아,
다 됐을까요?
걸게요. 돌 뺄게요.
빠지겠습니다. 바꾸시죠. 하지 말을게요. 야, 리나. 난 아무래도 카링이 제일 재밌는 것 같긴 해. 잘 만들었어.
네, 제일 그래도 잘 만든 것 같아요. 저도 카링이 제일 재밌어서.
제일, 제일 재밌어요, 얘가 진짜. 발드도 솔직히 좀 지루하고 이제.
그것도 뭐 샌드백이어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배 아픈데?
저는 돌았어요.
이번에 동기 프레이.
네. 프레이 지금 오 초요.
오리진 있는데 아낄까요, 그냥?
어, 아니 쓰는 게 나을 듯?
프레이 켰어요.
네, 갈게요. 아, 오리진 좀 천천히. 네, 나쁘다.
어,
이 정도면 괜찮나요? 네, 저거 돌 오리진 써서 빨리 열어가지고 그거 해야 될 듯. 카링피 까야 돼요. 나이스. 이제 가져도 됩니다. 아, 이제 피할게요. 님들
네.
풀, 풀데카인데 풀데카로 깨면 안 될까요? <laughs>
<coughs>
어, 깔 수가 있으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오늘 별로 제가 상태가 안 좋아서. <laughs>
근데 돌 죽었으면 이제 할만한 거 아니에요?
그쵸.
파이팅! 저는 해도 있어서 해도 잘 확인하세요. 공개해도도 있다.
어, 저도 혹시 해도 하나만 일단 주실 수 있나요?
네.
혼돈피 조금 남겨주세요. 군기부터 깔게요. 나도 피 채워야겠다.
<clears throat> 어, 와. 와, 씨. 큰일 날 뻔. 빨실 받았고. 이거 혼돈 군기 해주세요. 혼돈 군기. 혼돈 군기. 하윤님 이제 오셔서 오리진 써주셔도 됩니다.
네. 지금 갈게요.
네. 살짝 왼쪽 와주세요. 나이스. 혼돈 까면 안 될 듯. 안 될 듯.
돌에서 때릴게요.
네. 혼돈 조심. 나이스. 걔 도울에 있죠? 그, 아, 여기, 아, 아, 혼돈에 있구나.
네, 돌, 혼돈 돌. 네.
어, 혼돈. 맞았고. 노시 맞을게요. 맞았고.
카린극 언제 할까요?
할인 거 이번에 삼십 초 뒤에요. 아, 혼돈 자폭반 있다. 혼돈 아예 안 건들게요, 이제. 빨시 맞을게요.
군기 데려가서 할까요?
어, 그래도 돼요. 차징은 하고 있어요. 데려오실 수 있으면 데려오면 돼요. 혼돈만 안 때리게 해주세요. 혼돈 두 명 했죠? 혼돈 두 명하고 도울 한 명 하자, 이거. 어, 저 똥이에요. Bind 걸까요?
어, 그러시죠? 제가 혼돈 갈게요.
네, 저 프레이 안 줘도 돼요. 어, 제가 혼돈할게요. 제...
네.
저 smasher가 다 때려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애매한데.
지금 smasher 날리는 군기에 와 있어요. 여기서 해도 돼요. 됐다. 영 점 구구. 혼돈에만 한 명 서 있어주세요.
네.
다 깔 듯.
오늘은 내가 잔반 처리하니. 혼돈 영 점 사. 돌 이제 쭉 채워야 되거든요. 돌 좀 채워주세요.
네.
돌 쭉 채우고, 어, 지금 상태로 극딜하면 좋을 듯. 빨리 맞을게요. 오, 혼돈 좀만요.
네.
차징 시작했어요. 데려갈게요, 슬슬. 아유, 안 와. 그냥 혼돈 까드릴게요.
오리진 써도 되죠?
지금 오면요. 혼돈으로 오면. 오면은 가시죠.
잡혔네?
다 들어와도 돼요. 아니, 제가 하겠습니다. 어, 저 피한, 다시 피한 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굿.
굿. 풀데카다. 업적 있나? 없겠죠?
<laughs>
없더라고요. <laughs>
아, 나 녹화 안 했나? 아, 개오바다. 아, 없어요, 이거? 업적? 어.
제가 그 깨, 깨가지고 없, 그, 뭐 있지 않나? 뭔가가 있긴 했던 것 같은데, 저기.
깔까요?
하시죠?
왔다. 네. 오, 반상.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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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원래 좋은 반상 줘요? 엥?
하카도 주지 않아요? 좋은 반상?
어? 하카가 좋은 반상을 줘?
신마성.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쓰리, 투, 원, 슛. 일 등이다.
하시죠.
까실 분.
운이 안 좋아요.
음.
아, 맞다. 전 이제 감흥이 없어서 쓰리, 투, 원, 슛. 오, 리레. 어?
오, 아, 삼.
아!
<laughs>
아쉽네.
버릴까요?
어, 아니요.
<laughs> 어?
<laughs>
미사람이 팔아주실래요?
아, 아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팔게요.
팔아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습니다.